大家好, 친구들 안녕하세요. 일주일 동안 못 만나는데 모두 온라인 수업 열심히 하고 있나요? 친구들과의 만남을 많이 기대했었는데 지난주에 등교를 또 일주일 연기한다고 해서 슬프네요. 하지만 우리 모두의 건강을 위해 어쩔 수 없는 결정이니까 집에서도 즐겁게 공부해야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지난주에 무엇을 배웠는지 기억나요? 중국의 큰 명절은 알아봤죠. 가장 큰 명절은 설날인데 춘제라고 하죠. 그 다음 큰 명절은 추석인데 중秋节라고 해요. 이 두 명절은 어, 축하말을 보내려면 명절 뒤에 快乐, 즐겁다 붙이면 되죠. 바로 春节快乐 혹은 中秋节快乐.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은 스승의 날인데 우리 친구들 선생님에게 어떤 축하말을 했나요? 教师节快乐 아니면 谢谢 혹은 我爱你 어떤 말을 했어요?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을 때 谢谢를 많이 하고 谢谢. 사랑하는 사람한테는 꼭 我爱你를 많이 말해줘요. 오늘은 숫자 일부터 십까지를 어떻게 중국어로 말하는지, 중국 사람들이 어떻게 한성으로 이 숫자들을 표시하는지를 배울 거예요. 그리고 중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숫자와 그 이유까지 알아볼 거예요. 자, 우리 파트 일부터 볼까요? 지난주에 우리 중국어의 숫자선을 들어봤죠? 선생님이 다시 읽으면서 우리 한국 사람들의 방식으로 두성으로 표시할게요. 잘 듣고 보세요. 우리 한국 사람들이 두성으로 숫자를 표시하는 거죠. 따라 읽어주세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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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중국 사람들이 이처럼 한성으로 십까지 표시할 수 있어요. 우선 정확한 발음을 하기 위해서 이 숫자들이 어떻게 발음하는지 따라 읽어주세요. 두 번씩 일부터요. 이, 이,二, 二, 三, 三, 四, 四, 五, 五, 六, 六, 七, 七, 八, 八, 九, 九, 十, 十. 마지막 십 발음, 발음은 제일 어렵죠. 우리 친구들 한번 느껴보세요. 중, 한국어 빨, 빨래, 빨래 할 때 빨. 우리 혀, 혀의 위치가 어디예요? 혀. 혀 끝을, 우리의 혀 끝을 입천장, 입천장 가까이 대죠. 빨. 그러면 십도 마찬가지로 읽을 때는 우리 혀는 이렇게 말려야 돼요. 십, 입, 입천장 가까이 대야 돼요. 십, 십. 어려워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연습하면 다 할 수 있죠. 한 번 더 해볼까요? 십, 십, 혀는 이렇게 말려야죠. 십, 입천장 가까이, 십, 십. 그치? 잘했어요.